안녕하세요. 사랑을 전하는 문화사역팀 Heaven in the Street 펑키 제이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브릿지 부분과 후렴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브릿지 부분에서 저희가 임팩트를 주는 동작이 있는데요. 그 부분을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동작이 이렇게 하는 동작이 있는데요. 이거를 구분적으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이렇게 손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동작 하나하나마다 되게 깔끔하게 이거를 동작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을 다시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후렴 부분에서는 일 절과 이 절에 나왔던 후렴 부분과 비슷한 동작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이 동작이 여기서 여기까지는 느리게 갔다가 그 다음에 끌어주는 느낌으로 갔었다면 마지막 후렴 부분에서는 이 부분까지 한 번에 빠르게 가신 다음에 손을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 사람을 제외한 왼쪽과 오른쪽 사람들이 양옆으로 펴지면서 그 동작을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왼쪽에 있는 분은 왼쪽으로 한 번에 가면서 손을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고, 오른쪽에 계신 분들은 오른쪽으로 가면서 손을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계신 분은 가운데에서 한 번에 가셔서 손을 펼쳐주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로 유의하실 동작은 생명의 주 하고 손을 떨어뜨리는 동작이 있었는데요. 마지막 후렴 부분에서는 일, 이 절과 다르게 생명의 주 하고 손을 내리지 않고 위로 이렇게 끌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끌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하는 동작 중에 빠르게 하는 동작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그냥 영상으로 보고 연습을 하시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그 동작을 구분 동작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동작 중에 하면서 가는 동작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천천히 보여드리면 You name above all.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You name above all 하면서 이렇게 끌어주시면 됩니다. 원래 속도대로 다시 보여드리면 하면서 이렇게 끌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촬영한 영상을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주의하실 점들 주의하셔서 영상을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추리라. 나 이제 주의 이름 높여 노래하리. You know I made a smaller game, but I believe I can do it everything. So I can do it everything. Gonna walk with you, my Jesus, stay with me. With me. Rain on me. Rain is over. Rain is over. Down on my knees. Down on my knees. I pray to you. Thank you, Lord. Love is so real. Feel it so strong. Feel it so strong. Glory in the rain. Oh, shine me. Shining shining up on me, shining up and up and up and down on my knees. I get down on my knees. Down on my knees. Down on my knees. Thank you, Lord. I pray again. I pray again to you. Down on my knees. Down on my knees. Your name above all.